영화는 치열한 혈투로 시작합니다. 첫 장면을 통해 알 수 있는 건 아, 영화가 준내 현실적이고 차갑구나. 그리고 끝입니다. 솔직히 말해볼까요? 이 영화에서 안중근 없어도 됩니다. 안중근이라는 역사적 인물을 거르고 작중 현빈은 주구장창 똥만 쌉니다. 현빈은 똥을 싸고 주변 인물들은 그걸 지적하며 너 왜 똥 쌌어? 그럼 현빈은 일장연설을 하고 그리고 인물들은 설득됩니다. 시발 음 구똥. 영화는 이렇게 현실적인 시작과는 달리 설득력 없는 전개를 강요합니다. 없어도 되는 인물을 더 말해볼까요? 공부인도 없어도 됩니다. 일단 공부인의 역할은 목표인 이토를 잡기 위한 아이템 획득 장치로 등장하는데요. 과정이 길기만 하고 전혀 감정이입도 되지 않습니다. 이 과정에서 단역이지만 정우성도 나오는데요. 정우성도 빼도 됩니다. 솔직히 공부인 첫 등장하고 사막에서 정우성까지 보다가 잘 뻔했습니다. 메인 빌런 이토 히로부미 이 새끼는 그냥 악역을 넣어야 하니까 넣은 느낌. 영화 속에서 그가 저지르는 악행이 뚜렷하게 그려지는 것도 아니고 주인공과의 대립 구도도 애매합니다. 단순히 이토니까 악역이라는 전제만으로는 관객이 감정이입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. 남은 건 조우진하고 박정민 정도. 아, 조우진 연기는 고트입니다. 이 영화를 다시 만든다면 차라리 안중근과 이토 히로부미를 중심에서 빼고 전혀 다른 형식으로 접근하는 게 나았을 것입니다. 예를 들어 조우진이나 박정민 같은 조연급 인물의 시점에서 안중근을 바라보는 방식으로 재구성한다면 단순한 영웅 서사가 아니라 암살자로 떠나는 인간 안중근의 내면을 깊이 있게 탐구할 수 있었을 것이다. 막말로 암살을 감행하면 본인도 죽을 게 뻔한데 인간이 이런 상황에서 느끼는 두려움과 결단의 과정은 어떻게 표현될 수 있을까 궁금하지 않은가. 아, 남산의 부장들은 좋았는데 이건 왜 이럴까. 끝으로 한국 사람들은 항일운동을 다룬 창작물에 유독 후한 평가를 내리는 경향이 있다. 하지만 나는 그런 감정적인 봐주기 없이 재미없는 건 그냥 재미없다고 말한다. 역사적 의미를 찾고 싶으면 다큐나 보러 가라. 각설하고 하얼빈 평점 들어간다. 키토김밥 평점 오 점 만점에 이 점 땅땅. 한 줄 평, 무게감 있는 이야기를 다루고 싶으면 그 무게를 감당할 깊이부터 갖춰야 한다.